예. 앉아서 하는 테니스, 발리 구현의 복병, 엘보 얘기 하고 있습니다. 자, 요번에는 이제 테니스 엘보랑 관련돼서 이것이 어떤 점에서 지금 우리에게 안 좋은지에 대한 얘기를 해보죠. 예, 물론 이제 두 가지를 저는 이렇게 하면서 느끼더라고요. 이게 어느 정도 엘보가 찾아오면은 당연히 이제 되는 것이 안 되다 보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발리의 속성 자체는 공격적인 속성을 갖고 있습니다. 물론 발리가 수비적인 속성이 있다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볼이 오면 받아주는 게 발리니까는요. 근데 이 말씀드렸던 어떤 수비적인 속성하고 관련해서는 음, 그 오면 받아주는 건 마찬가지입니다만 발리라는 건 우리가 왜 합니까? 치면서 들어가면서 발리라는 거죠. 어떻게든 들어가서 바운드 되지 않은 볼을 쳐주려는 게 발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발리라는 것은 공격적인 속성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엘보가 나서 받쳐주질 못하면 공격적인 속성이 나올 수가 없다라는 거죠. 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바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엘보가 불편한 점, 첫 번째 공격적인 속성. 그리고 저는 그 공격적인 속성의 가장 이상적 내지는 가장 극단의 형태로 표현하는 것이 깐다 전략이다라고 여러분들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는 앉아서 테니스 깐다 전략 편에 발리의 깐다 전략 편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이게 엘보가 와서 불편한 점은 백핸드 시에가 또 불편하더라고요. 백핸드를 이렇게 치는 것도 그렇습니다만 사실은 백핸드 로우 발리식으로 잘 치는 것이 이 어떤 상급 발리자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백핸드 로우 발리를 예리하게, 예를 들면 그것은 베이스라인 뒤에 오더라도 백핸드 쪽으로 왔을 때 약간 로우 발리 비슷하게 해서 넘긴다든지, 아니면 전진해서 들어갈 때도 백핸드 로우 발리라든지 이렇게 할 때에 사실은 요 팔에 살짝 미세한 각도만으로도 예를 들면 이럴 수 있어요. 서브가 들어오는데 백 리턴합니다. 근데 이 백 리턴을 얼마나 자신 있게 하면 적의 중요한 부분으로, 적의 약한 부분으로 싹 들어가게 되는데 이걸 안 되면 맞고 옆으로 사이드로 빠져나간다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플레이할 때 이 상황을 아신다, 기억, 생각을 해보신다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아실 거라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얘기, 테니스, 예, 바로 발리의 복병, 엘보, 엘보가 왔을 때 문제되는 점 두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말씀을 드렸습니다.